네, 우리 드림어린이 친구들 안녕하세요. 네, 이제 벌써 대림절 셋째 주 우리 말씀 묵상을 시작하게 됩니다. 우리 친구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성탄절이 다가오고 있어요. 우리 말씀 묵상을 이번 주도 잘 해내며 예수님을 정말 간절히 기다리는 마음을 가질 수 있길 바랍니다. 자, 오늘도 말씀 묵상집을 한번 펴보도록 할까요? 오늘은 28페이지입니다. 오늘은 새로운 주가 시작되는 주이죠. 3주차 기다림의 유익, 성숙이라는 주제로 우리가 한 주 동안 이 묵상집을 진행하도록 할 겁니다. 먼저 28페이지 우리 시편 119편 129절에서 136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목사님을 따라서 함께 읽어주세요. 시작! 주의 증거들은 놀라움으로 내 영혼이 이를 지키나이다. 주의 말씀을 열면 빛이 비치어 우둔한 사람들을 깨닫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계명들을 사모함으로 내가 입을 열고 헐떡였나이다. 주의 이름을 사랑하는 자들에게 베푸시던 대로 내게 돌이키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나의 발걸음을 주의 말씀에 굳게 세우시고 어떤 죄악도 나를 주관하지 못하게 하소서. 사람의 박해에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리하시면 내가 주의 법도들을 지키리이다. 주의 얼굴을 주의 종에게 비추시고 주의 율례로 나를 가르치소서. 그들이 주의 법을 지키지 아니하므로 내 눈물이 시냇물 같이 흐르나이다. 아멘. 네, 여러분 이제 잠깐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들의 목소리와 속도로 한 번 더 이 말씀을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읽어보도록 할게요. 시작! 네, 우리 친구들 한번 잘 읽어보셨나요? 목사님이 이 말씀의 의미를 한번 해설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말씀은 하나님의 말씀을 정말 소중히 여기는 사람이 고백한 기도입니다. 주의 말씀은 놀라워요 라고 고백하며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고 있어요. 시편의 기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면 마음이 환해지고 어떻게 살아야 할지 알게 된다고 고백합니다. 그래서 날마다 말씀을 배우고 지키고 싶어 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렇게 기도해요. 저를 불쌍히 여겨주세요. 그리고 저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세요.
예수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그냥 가만히 있는 시간이 아닙니다. 기다림의 시간 동안 우리는 말씀을 배우고 조금씩 자라날 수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면 우리 마음도 점점 성숙해집니다. 대림절은 예수님을 기다리는 시간이지만 우리 마음도 함께 자라나는 시간이에요. 말씀과 기도로 하루하루 예수님을 맞이할 준비를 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길 바랍니다. 네, 우리 친구들 다음 페이지 넘어가 볼게요. 오늘은 대림절 셋째 주죠. 자, 여기 보면은 새 초가 흰색의 빈칸으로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1번, 2번, 3번 색에 맞는 색연필을 준비하시고 여러분들께서 이 대림초를 한번 색칠해 보시길 바래요. 주일날 목사님이 이 보라색에 의미하는 것이 어떤 의미인지 알려준 적이 있어요. 그 의미를 생각하면서 점차 밝아지는 그 초를 한번 색칠해 보시기 바랍니다. 잠깐 영상을 멈추고 색칠할게요. 시작! 네, 여러분 점차 밝아지는 초를 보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나요? 자, 아래에 있는 질문에 답을 달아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을 읽고 대림초를 생각하며 어떤 생각이 들었나요? 여러분 잠깐 영상을 멈추고 여러분 적어보시기 바랍니다. 시작! 네, 이제 마지막 질문이에요. 여러분, 예수님을 기다리며 한 문장의 기도를 적어보세요. 여러분들은 어떤 기도를 올려드리고 싶나요? 잠깐 영상을 멈추고 한 문장의 기도 적어보겠습니다. 시작! 네, 우리 친구들 기도 문장을 적어보셨나요? 이것으로 오늘의 묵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주간은 대림절 셋째 주간이에요. 예수님이 오신 날이 다가올수록 점차 점차 우리의 초가 하얗게 변하고 있죠. 예수님이 오실 것을 기대하며 밝은 모습으로 마음으로 보내는 여러분들 되시길 바랍니다. 목사님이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의 다시 오시는 날이 가까워짐을 우리가 기다리게 하시고 믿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친구들이 예수님을 생각하며 하루하루 보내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회개하는 주의 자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네, 우리 친구들 내일 또 묵상집을 통해서 만나도록 할게요. 안녕!